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튜브 경매 탈탈탈입니다. 요즘에 여러분 부동산 재테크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실제로 현장에 가보면 일반 매매는 별로 없다. 왜냐하면 여전히 매도 호가와 매수 호가의 차이가 크다라고 하는 점. 그러한 측면에서 우리 유튜브 경매 탈탈탈에서 소개하는 경매 물건들, 특히 오늘처럼 두 번 유찰된 아파트는 일단 직관적으로 굉장히 싸 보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장에 가서 중개사무소 한 세 군데 들러서 시세 파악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시세 파악에서 굉장히 싸다면 또 특별히 물건상 그리고 권리상 하자만 없다라고 한다면 좀 적극적으로 입찰에 참여해봐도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여러분 경매는 부동산 시장이 어려울 때 싸게 낙찰받을 수 있는 좋은 재테크 수단입니다. 오히려 시장이 점점 좋아진다라고 한다면 오히려 경매 매물들은 감소할 것이고요. 또 낙찰가율은 높아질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라도 지금은 부동산 시장 어려울 것 같아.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 그때가 오히려 찬스라고 하는 점을 절대 놓치지 않기를 기대합니다. 오늘은 서울에서 두 번 유찰된 아파트 5건을 한번 가지고 와 봤고요. 제가 임장을 다녀온 물건들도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기회가 된다면 체크리스트 가지고 임장을 다녀오기를 기대합니다. 그러면 오늘 준비한 두 번 유찰된 5건의 아파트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최근 두 번 유찰된 서울의 아파트들 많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그만큼 현재 부동산 시장이 썩 유쾌하지 않다, 이런 것의 반증이라고 이해하셔도 무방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부동산이나 뭐나 좋은 물건을 싸게 사는 게 또 싸게 낙찰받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 여러분 잘 아시죠? 오늘 최저가가 매력적인 서울 두 번 유찰된 아파트 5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어떤 지역을 좀 공부하고 투자할 때는 각 지역의 도시기본계획, 그래서 서울이니까 2040 서울도시기본계획, 그러면 여기 보면 광역급행철도망과 중심지 체계를 연계한 광역대도시권, 오늘 여기서 언급한 성수동의 아파트, 망우동의 아파트, 창동 상계동의 아파트, 이런 물건들이 있습니다. 이런 물건들을 한번 잘 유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서울에서 투자할 때는 지금 나와 있는 지명이 있는 곳들을 투자하는 것도 좋겠다. 굳이 여기 아닌 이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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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도 오히려 지명이 나온 곳이 또 더욱 좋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하나 더 본다면 4대 혁신축 육성 방향 마련과 산업 거점별 특화 산업 육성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서울은 지금 현재 4대 혁신축이 있네요. 청년 첨단 혁신축, 바이오, 의료, ICT. 그래서 창동, 광운대, 홍릉, 청량리, 왕십리, 성수, 건대. 그리고 미래융합 혁신축, AI, R&D 로봇, 마이스, 양재, 그 다음에 교대, 삼성, 수서 문정 정도 되겠죠? 그 다음에 국제 경쟁 혁신축, 역사금융, 업무 핀테크, 광화문 서울역, 용산, 여의도, 구로, 가산 G밸리, 마지막으로 감성문화 혁신축, 방송문화, 미디어 R&D, 상암수색, 마곡, 김포공항. 그래서 서울에 이런 4대 혁신축도 있다라고 하는 점. 그러면 현재 두 번 유찰된 서울의 아파트 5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첫 번째 두 번 유찰된 아파트 노원구 상계동의 아파트입니다. 서울 노원구 상계동의 아파트. 노원구는 이제 관할법원이 여러분 서울 북부지방법원입니다. 사건번호 2022 타경 4755, 물건번호 1번, 상계주공 아파트 4단지에 8층에 위치한 아파트네요. 감정가는 5억 800, 두 번 유찰된 3억 2,512만 원을 일단 직관적으로 싸 보인다. 현장 가서 체크를 해야 된다. 입찰보증금은 최저가의 10%, 청구 금액은 3,700만 원, 한국주택금융공사가 채무자한테 받아야 될 돈, 그리고 등기부를 떼보니까 빚이 8억 5천, 그러면 감정평가액을 훌쩍 넘겼다. 깡통 아파트다라고 하는 점. 토지 면적, 대지권은 8.35, 건물의 전용 면적은 11.33. 이 아파트 관심 있다면 4월 11일 날 신분증 도장 입찰 보증금 가지고 서울 북부지방법원에 가서 입찰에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감정평가사가 찍어온 사진입니다. 느낌상 지금 이 동은 밑에가 지금 편의점 위에, 그래서 주상복합의 형태를 띤 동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 현장 가서 체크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아파트는 1988년산, 그러면은 36년 차 재건축 이야기 충분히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 9층 중에 8층, 전용 11, 대지권 8.35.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는 한국주택금융공사의 근저당권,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 내면 모두 소멸하고요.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는 거 보니까 소유자가 점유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아파트의 위치는 4단지가 여기죠, 여러분. 4단지가 또 가장 입지가 좋은 곳 중에 하나입니다. 7호선과 4호선 더블 노원역에서 도보로 한 5분 거리, 초등학교하고 중학교를 끼고 있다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큰 강점으로 보이고요. 멀지 않은 곳에 은행사거리, 중계동의 멋진 학원가도 위치해 있다. 권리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특별히 커멘트가 없다. 권리상의 문제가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자가 다시 한번 체크, 현장 분석, 즉 임장, 그리고 권리분석 다시 한번 꼭꼭 스스로가 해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오늘 두 번 유찰된 아파트 성동구 행당동의 아파트입니다. 자, 서울 성동구 행당동. 성동구는 관할법원이 서울 동부지방법원, 사건번호 2022 타경 1439, 물건번호 1번, 서울숲 리버자이 16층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33평형, 전용 25.68, 대지권은 11.95, 감정평가 금액은 19억 9천, 두 번 유찰된 12억 7,300은 일단 직관적으로 싸 보인다라고 하는 점이 있습니다. 실제 현장에 가보니까 외부인들이 들어가기 어렵게 전부 다 이제 보안이 좀 철저하더라라고 하는 점이 있었고, 한강변이 멀지 않아서 또 그런 점은 또 상당히 매력적이더라. 관심 있다면 4월 8일 날 입찰에 참여하면 될 것 같고요. 이 아파트는 2019년산, 그럼 5년차 신축 좋고요. 39층 중에 16층 좋고, 전용 25, 대지권 11.94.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는 하나은행의 근저당권 2019년 6월 18일. 현재 조사된 임차인가 없고 체납관리비가 460만 원. 낙찰자는 3년치 공용 부분을 떠안는다라고 하는 점. 낙찰자가 돈 내고 소유권 취득하면 등기부상의 하자는 모두 소멸합니다. 자, 이건 아파트는 여기에 위치해 있고요. 지금 최소한 뭐 지하철역이 엄청 많죠. 왕십리역 도보로 한 10분 거리 정도 있지 않을까 그런 부분들이 있고, 한강변이 멀지 않은 것도 좋아 보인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곧바로 위쪽에 또 새로운 아파트가 지어지고 있다. 권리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죠. 조사된 임차인가 없고 특별히 커멘트 없어서 권리상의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여러분, 오늘 두 번 유찰된 세 번째 아파트는 중랑구 망우동의 아파트입니다. 중랑구 관할법원은 서울 북부지방법원, 사건번호 2023 타경 934 중랑 해모로 아파트입니다. 10층에 위치한 아파트고요. 공급면적 31평형, 전용은 25.69, 대지권은 12.51, 보통 감정가는 6억 8천, 두 번 유찰된 4억 3,500원 일단 직관적으로 굉장히 싸 보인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 관심 있다면 4월 11일 날 신분증과 도장, 입찰 보증금 가지고 북부지방법원에 가서 입찰하면 될 것 같고요. 감정평가사가 찍어온 아파트 전경 사진들입니다. 자, 이 아파트는 2007년산, 그러면 17년 되었다. 뭐 나쁘지 않죠? 12층 중에 10층 좋고, 전용 25, 대지권 12.5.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는 하나은행의 근저당권 2007년도 전입신고 되어 있는 사람들이니까 특별히 문제없고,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 내면 모두 소멸한다라고 하는 점. 위치는 경의중앙선 양원역에서 도보로 뭐 한 10분 거리 중앙 해모루, 약간 좀 소단지라고 하는 것이 약간 아쉽고요. 바로 옆에 이제 중랑숲 금호 어울림 아파트가 있습니다. 권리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날짜가 느리니까 전혀 문제없고 특별히 커멘트 없으니까 낙찰자가 떠안을 것은 없어 보입니다.
여러분 두 번 유찰된 오늘 네 번째 아파트는 도봉구 방학동의 아파트입니다. 자, 도봉구 방학동 관할법원은 서울 북부지방법원, 사건번호 2023 타경 102021, 방학동의 ESA 아파트 15층에 위치한 아파트고요. 공구면적은 49평형, 전용은 37.71, 대지권이 8.71, 약간 주상복합 그런 느낌이죠. 감정가는 8억 9천, 두 번 유찰된 5억 6천 9백은 일단 직관적으로 굉장히 싸 보인다. 관심 있다면 4월 11일 날. 자, 이 아파트는 2003년산, 그러면 21년 차, 21층 중에 15층 좋고 전용 37, 좀 크죠? 대지권. 이 사건 말소기준 권리는 근저당권 2022년 7월 7일자, 전입신고가 느립니다. 특별히 문제 없고요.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 내면 모두 소멸합니다. 자, 이 아파트는 1호선 방학역 도보로 뭐 한 2, 3분 거리 여기에 있고요. 근처가 전부 다 이제 아파트 벨트네요. 권리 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이 사건 말소기준 권리 특별히 떠안을 임차인들은 없다. 따라서 권리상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요. 그래도 스스로가 다시 한번 체크하자. 여러분 오늘 마지막 다섯 번째 두 번 유찰된 아파트는 성북구 정릉동의 아파트입니다. 서울 성북구 정릉동, 역시 관할법원은 서울 북부지방법원, 사건번호 2022 타경 110186, 물건번호 1번, 길음 뉴타운 10단지네요. 4층에 위치한 아파트고 공급면적은 43평형, 전용은 33.2, 대지권은 10.83, 약간 주상복합 같죠? 막상 가보니까 도로보다는 상당히 위에 있어서 그런 점은 좋아 보인다. 감정가는 10억 원 정도, 두 번 유찰된 6억 5천, 직관적으로 싸 보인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이 아파트 관심이 있다면 4월 9일 날 지대가 상당히 높다라고 하는 점 현장에 가서 체크를 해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되고요. 자, 이 아파트는 2008년산, 그러면 16년 차 괜찮죠? 26층 중에 4층 괜찮고 전용 33, 대지권 10.82. 이 사건 말소기준 권리는 우리은행의 근저당권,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 내면 모두 소멸하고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는 거 보니까 소유자가 점유 사용하고 있다. 자, 이 아파트는 여기에 있고요. 4호선 길음역에서 도보로 한 15분 거리 정도 되지 않을까. 우이신설 정릉역에서도. 다만 이제 여기 보면 여러분 이게 내부순환도로가 있어요. 그래서 현재 4층 과연 내부순환도로가 어떻게 보일까, 이런 부분들도 중요한 체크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view가 좋냐 안 좋냐 중요하죠. 권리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이 사건 말소기준 권리 2020년 6월 10일자 근저당권, 특별히 커멘트 없어서 권리상의 문제는 없다. 그래도 여러분 스스로가 다시 한번 체크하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두 번 유찰된 서울의 아파트. 일단은 중요한 것은 여러분 스스로가 현장 답사, 그리고 시세 파악, 그리고 물건 분석, 권리 분석 특별히 문제가 없다면 이번 최저가는 일단 직관적으로 싸 보이는데 정말 싸다면 적극적으로 입찰에 참여해보는 것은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아무튼 여러분, 경매는 낙찰을 위한 낙찰이 돼서는 안 되고 수익을 위한 낙찰이 되어야만 한다. 무조건 싸게 낙찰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다양한 경매 물건들은 저희 유튜브 경매 탈탈탈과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에 많이 올려놓을 테니까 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가장 공신력 있는 경매 유튜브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경매는 경매 탈탈탈!